닦어. 응? 어어어어. 드라이하게. 괜찮아? 찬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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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한 바람. 아이고, 뜨거운 바람. 뜨거운 바람 막 했다가 뜨거운 바람. <laughs> 눈을 못 떠서. 뜨거워, 너무 뜨거워. 이제 찬바람 시원하게 뜨거운 걸 다 말려서, 됐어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아, 나오면 안 돼. 조심해, 다리. 다리 조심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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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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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
자, 바짝 말리자, 털을. 마무리. 됐어? 마무리. 마무리하자. 됐어. 응? 응? 응. 마무리. 마무리하자. 마무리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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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치카치카 안 했네? 응? 치카치카 해야 되는데? 응? 그치? 이제 마무리하자. 마무리, 마무리, 이제 마무리 다 했어, 이제. 응? 네, 다 했어요, 이제. 응? 그만 슥슥거리고. 다 했어요, 이제. 응? 오케이, 됐어요. 이제 나갈까? 응? 나갈까, 이제? 알았어. 오케이, 끝. 하늘 따끈. 섹시하게, 섹시하게, 새침하게. 하늘아, 나갈까? 이? 눈 돌아가 귀가 휘. 나갈까, 우리 바깥에? 오? 얼굴까지 돌렸어요. 어? 지금 뭐라 그랬지, 엄마가? 나갈까? 밖에? 이랬나? 오? 오? 아닌가? 다시 눈이 졸린다. 졸린다, 졸린다. 이 하늘이 얼굴이 졸린다. 졸려. 졸려? 어? 어. 나가자. 가자. 눈 동그랗게 뜨고. 어? 알았어. 자, 그러면. 코자. 빠빠. 안녕.